이천이십일 년 상장 당시 리비안은 연간 매출이 오천오백만 달러에 불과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연간 매출이 오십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리비안의 역사적인 성장 궤적은 유망하고 투자자들이 주목하고 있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리비안의 장기적인 성장을 견인할 가장 흥미로운 요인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알투, 알쓰리, 알쓰리엑스 등 세 가지 대중시장 차량을 출시할 계획이라는 점입니다. 리비안은 이미 십이 개월 동안 오십억 달러의 차량을 판매할 수 있을 만큼 제조 역량을 확장할 수 있는 능력을 입증했습니다. 리비안은 차량을 대규모로 출시할 수 있었을 뿐만 아니라 소비자들이 사랑하는 자동차도 생산했습니다. 컨슈머 리포트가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리비안은 전기차 등 다른 자동차 브랜드에 비해 소유주들 사이에서 가장 높은 수준의 만족도와 충성도를 보였습니다. 리비안은 소비자가 좋아하는 차량의 생산량을 늘릴 수 있는 능력이 분명합니다. 이러한 성공을 대중시장 차량으로 재현할 수 있다면 향후 십 년 동안 판매량이 천 퍼센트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테슬라가 첫 대중시장 차량인 모델 삼와 모델 Y를 출하하기 시작했을 때 일반적으로 오만 달러 이하로 정의되는 대중시장 차량은 칠만 달러 이상의 고급 모델보다 훨씬 더 많은 수요 잠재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리비안이 실행할 수 있다면 이 전기차 스타트업은 빠르게 대중적 브랜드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전기차 주식에 투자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를 들어보자면 리비안의 새로운 대중시장 모델로 인해 매출이 크게 증가하면 투자자는 매출이 크게 증가하고 valuation 배수가 크게 증가하는 이중 상승의 타격을 경험해야 합니다. 특히 이 회사는 여전히 판매하는 자동차마다 수만 달러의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회사의 실행력이 놀랍고 미래 성장 잠재력이 잘 정의되어 있지만 그 시점까지 재정적으로 살아남을 것이라는 것은 분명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대중시장 차량은 빨라도 이천이십육 년까지는 출시되지 않을 것입니다. 일부 모델은 이천이십칠 년이 되었어야 고객에게 도달할 수 있습니다. 간단히 말해 이 이야기에는 여전히 많은 위험이 있습니다. 리비안이 주주 희석 없이 향후 이십사 개월을 버틸 수 있다면 인내심 있는 투자자에게 충분한 보상을 줄 만한 상승 여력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위험을 회피하거나 투자 논리가 나올 때까지 몇 년을 기다릴 생각이 없다면 리비안 주식은 적합하지 않습니다.